안녕하세요. 강남인강 중등부에서 사회를 가르치고 있는 이선아입니다. 자, 이번 특강의 이 부예요. 이 부에서는요, 중학교와 달라지는 고등학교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이 미리 질문을 받았을 때 정말 세세한 고등학교의 생활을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질문이었는데요. 고등학교의 일과가 어떻게 운영되나요? 몇 시에 수업이 끝나나요? 이런 걸 질문하는 학생들이 많았어요. 학교마다 일과 시간이 운영되는 건 다 달라요. 그죠? 등교 시간도 다르고 이제 종례가 끝나는 시간도 다른데요. 선생님 학교를 기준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근무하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요, 학생들이 여덟 시까지 등교를 합니다. 근데 이것도 반마다 조금 달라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 반 학생들을 십 분 더 빨리 일곱 시 오십 분까지 등교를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좀 힘들어 하긴 했는데 선생님 입장에서는 십 분 더 일찍 와서 오늘 하루 무엇을 우리가 공부할지 학업 계획도 세우고 차분하게 준비를 해보자 라는 취지로 일곱 시 오십 분까지 등교를 시켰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조회가 되고 조회가 끝나면 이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요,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일 교시가 시작이 되는데요. 중학교와 달라지는 가장 큰 차이점은 수업 시간이 오 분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중학교는 우리가 한 시간, 뭐 한 교시를 수업할 때 사십오 분 수업을 했다면 고등학교에서는 오십 분씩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오십 분 진행하고 십 분 쉬고 이렇게 진행이 돼서 중간에 점심 먹고요. 그러고 나서 오후 수업이 끝나고 이제 네 시에 어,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수업이 끝나게 됩니다. 그럼 네 시에 이제 담임 선생님들이 들어와서 종례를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루 일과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또 많은 질문이 고등학교의 분위기를 걱정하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고등학교의 분위기는 어떠냐? 중학교와 많이 다른가요? 이걸 물어보는 학생들이 많았는데요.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사회로 나가는 시기가 이제 점점 가까워지는 시기잖아요. 뭐 고삼이라면 당장 내년에 내가 사회에 나가게 되는 거고, 뭐 이, 삼 년 뒤에 내가 사회에 나가게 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학생들이 굉장히 차분해요. 차분하고 자신의 진로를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또 선생님이 근무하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요, 일반 고등학교거든요. 그래서 대학 진학을 목표로, 학생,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자신의 어떤 대학 진학 꿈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이런 좀 좋은 학습적인 분위기가 잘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게 중학교와 조금 다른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 그럼 고등학교에서는 어떤 과목을 공부하게 되나요? 이 질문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현재 고, 어, 현재 중삼 학생들, 이 중삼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아직 고교학점제가 전면적으로 시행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마 지금과 유사한 체제로 과목들을 공부하게 될 거예요. 어떤 과목들을 공부하게 되냐면 먼저 우리가 공통으로 공부하게 되는 과목들이 있습니다. 보통 일 학년 때 이 과목들을 공부하게 돼요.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통합사회, 통합과학, 과학탐구 실험을 공부하게 되고요. 그리고 공통 과목은 아니지만 여러분 체육, 음악, 미술, 연극, 뭐 기술가정 정보 이런 과목들을 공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학년에 진급하기 전에 일 학년 말에 선택 과목을 조사를 합니다. 이제 이 학년부터는 여러분의 진로에 맞춰서 과목을 선택해서 수업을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선생님이 뭐 사회니까 어, 사회로 얘기를 해보자면 어, 사회 중에서 또는 뭐 이 과학 중에서 여러분이 한 뭐 두세 과목, 뭐 많으면 네 과목 정도를 선택하게 되고요. 또 이 진로 선택 과목에서도 여러분이 한두 과목을 선택해서 수업을 듣게 됩니다. 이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은 평가 방식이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고교학점제 시행 전, 전 현재 중삼 학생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일 텐데요. 이 일반 선택 과목 같은 경우에는 내신이 구 등급으로 평가가 되고요. 반면에 이 진로 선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절대평가 개념으로 원점수로 뭐 팔십 점까지는 A, 뭐 육십 점까지는 뭐 B, 뭐 육십 점 이하는 C 이런 식으로 성취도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목들을 여러분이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수업을 통해 듣게 될 예정이고요. 또 고등학교에 야자가 있는지를 물어보는 학생들도 꽤 많았습니다. 근데 이 야자도요, 학교마다 다 달라요. 근데 선생님이 근무하고 있는 학교는 일부 학생에 대해서 이 야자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시에 하루 일과가 끝나잖아요. 그럼 종례를 하고 네 시 반쯤에 이제 어, 야자를 할 수 있는 공간, 자기주도 학습실 학생들이 모여요. 그럼 네 시 반부터 이제 여섯 시까지 이제 일 차적인 야자를 하게 되는데, 물론 그때 방과 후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있다면 그 방과 후 수업을 듣게 되고요. 어, 또는 뭐 방과 후 수업 안 듣고 그냥 바로 야자를 하게 되는 학생이 있고요. 그럼 여섯 시에 이제 저녁 석식을 먹습니다. 학생들이 가장 행복해하는 <laughs> 시간이더라고요. 석식을 맛있게 먹고 일곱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이렇게 야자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야자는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요. 자신이 진학하게 되는 학교, 내가 관심 있는 학교에 야자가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자율 동아리에 대한 질문이 많았어요. 중학교에서도 이 자율 동아리 활동을 했었는데 고등학교에서도 자율 동아리 활동이 중요한가요? 이걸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고등학교에 크게 동아리가 두 가지로 나누어져요. 중학교와 마찬가지로 이 동아리 정규 활동 시간에 활동을 하는 상설 동아리가 있고요. 이렇게 자율 동아리라고 해서 학생들과 선생님이 자유롭게 이제 동아리를 구성을 해서 일과 시간 이외에 뭐 점심시간이라든지 방과 후에 활동을 하는 이런 자율 동아리가 있습니다.
근데 몇 년 전만 해도 이 자율 동아리 활동의 내용이 생활기록부에 입력이 돼서 대학 입시에 반영이 되었었어요. 그래서 상설 동아리에서 내가 좀 부족한 부분을 이 자율 동아리를 통해서 활동을 해서 생활기록부에 입력을 시켰었는데, 지금은 이 자율 동아리의 활동 내용이 생활기록부에 입력은 가능하지만 대학 입시에는 반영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비해서 거의 활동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하셔서 여러분이 고등학교 때 자율동아리 할지 말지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학교, 고등학교 들어가면은 입시 상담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이 입시 상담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또 궁금해하는 학생들이 많았어요. 여러분이 상담을 할 수 있는 선생님도 굉장히 다양해요. 담임 선생님과 물론 상담할 수 있고요. 어, 그 학년의 학년 부장 선생님, 그리고 중학교처럼 진로 선생님이 계셔서 이 진로 선생님과도 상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상담의 내용은 사실 일반화시키긴 어려워요. 그 담임 선생님이라든지 담당 선생님들이 어떤 내용을 상담하는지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일반화시키긴 어렵지만, 선생님의 경우로 말씀을 드리자면 선생님이 일 학년 학생들을 담임했을 경우에는 우선 고등학교 생활 적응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고등학교 적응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생활에 어려움은 없는지, 힘든 부분은 무엇인지, 뭐 친구들 관계는 어떤지 이런 부분도 물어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진로도 물어보고요. 어떤 방향으로 진로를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어 그럼 생활기록부를 이런 식으로 우리 해나가자. 대략적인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또 성적에 관한 상담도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중학교 때 성적은 어땠는지, 고등학교에서 어떤 공부 각오라든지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이 학년이 돼서부터는요, 이제 일 학년 생기부를 바탕으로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생기부를 어떻게 채워나갈지에 대한 상담을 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본격적인 이제 뭔가 입시와 조금 더 가까워지는 그런 내용 위주로 상담을 하게 되고요. 고삼 때는 초반부터 희망학과 희망진로 받아요. 어, 대학교 어디 가고 싶은지 이런 거 받아서 입시 위주로 상담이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섯 개 정도를 선생님도 받아서 어, 학기 초에 하고 뭐 방학 때도 하고 이런 식으로 상담이 진행이 되고요. 그 상담 시기는 방금 얘기했듯이 고삼 같은 경우에는 학기 초에 바로 이루어지고요. 또 여름방학 때도 불러내서 이제 상담을 합니다. 보통 수시가 구월 달에 접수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여름방학 상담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뭐 고삼이 아니라면 고일, 고이 같은 경우에는 학기 초에 당연히 상담이 이루어지고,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매 지필고사 끝날 때마다, 중간고사 끝나고 기말고사 끝날 때마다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적 관리도 <laughs> 중요하기 때문에 이 성적과 관련해서 상담을 하고 있고요. 또 몇몇 선생님들의 경우에는 학기 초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상담을 방학 때 미리 불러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삼월 이일 개학하기 전인데 어, 나 <laughs> 이번에도 담임 선생님 된 누구누구인데 나와서 상담 좀 하자 해서 봄방학에 상담을 하는 선생님도 계십니다.
그리고 교과, 과목 선생님들과도 여러분이 상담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뭐 진로가 어 뭐 사회 계열이다. 그래서 나는 사회 선생님과 상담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실제로 어 선생님한테 요청을 해서 상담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선생님 같은 경우도 어떤 진로와 관련된 상담이 많았냐면 경영경제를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선생님에게 또 상담 요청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학생들과 상담을 해서 뭐 생활기록부 뭐 주제를 정할 때, 뭐 자유탐구활동 주제를 정할 때 어떤 주제 하면 좋은지 이런 내용들 위주로 상담을 진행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고, 특목고, 자사고에 대해서 질문하는 학생들이 많았어요. 이 특강을 듣는 시점에는 아마 중삼 학생들이 어떤 고등학교를 갈지가 대략적으로 정해졌을 텐데 또 이 특강을 중일, 중이 학생도 듣기 때문에 이 질문도 선생님이 담아봤습니다. 먼저 세 학교의 차이점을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일반 고등학교는 말 그대로 우리가 흔히 인문계 고등학교라고 하죠. 우리가 이 대학 진학을 목표로 이제 공부하고 있는 이런 인문계 고등학교인데요. 평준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중학생들이 자신이 졸업한 이런 거, 주거 지역, 거주 지역을 기반으로 추첨을 통해서 학교가 배정이 되고요. 비평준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성적으로 선발이 돼서 고등학교에 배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평준화 지역에서는 학교 간의 수준차가 크게 나진 않아요. 그런데 비평준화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학교 간 이런 일반 고등학교의 학교 수준의 차이가 조금 나고 있다는 게 바로 현실이고요. 어, 이 일반고는 이제 대학 진학을 목표로 수시 정시에 필요한 교과목들 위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특목고인데요. 특목고는 특수 목적 고등학교의 줄임말이에요. 즉, 특정 분야 또는 특정 전공에 있어서 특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특정 분야에 재능이 있거나 잠재력을 가진 학생들이 주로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특목고라고 한다면 뭐 과학고, 외고, 뭐 국제고, 어, 또 체육고 또는 예술고, 마이스터고가 있는데요. 흔히 이제 말하는 뭐 특목고라고 하면 뭐, 음, 뭐 과학고, 뭐 외고, 국제고를 말하고 있죠. 근데 이런 학교 같은 경우에는요, 자신이 연구하고 싶은 분야, 어, 내가 공부하고 싶은 분야에 특화된 프로그램이 잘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봐서 그 분야에 특화된 교육이 있다라고 하면은 보통 그 학교에 선택을 해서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자사고에 대한 질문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 자사고는 자율고등학교예요. 자율고등학교인데 말 그대로 자율적으로 그 정규 교육과정 이외에 자율적으로 자신들이 교육과정을 어느 정도 좀 편성해서 운영할 수 있는 학교거든요. 이 자율고등학교 중에서 사립고등학교가 바로 자율형 사립고등학교, 그래서 우리가 흔히 자사고라고 하고 있는 거고요. 이 자율고등학교 중에서 공립학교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학교는 우리가 줄여서 자공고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요, 아무래도 교육과정을 조금 자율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다 보니까 학생들의 어떤 진로, 대학 입시와 관련된 교육과정을 좀 잘 편성을 해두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아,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좀 자사고에 가서 이런 교육과정으로 좀 어, 수업을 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자사고에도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반고로 진학해야 될지 자사고나 특목고로 진학해야 될지 고민이다라는 질문이 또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어떤 고민이었냐면 일반고에 가서 내가 내신 관리에 집중을 할지 아니면 자사고나 특목고에 가서 수능 준비에 집중을 해야 할지 너무 고민이에요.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일반적으로 학교마다 차이는 있지만 우리가 일반 고등학교에서 한 내신이 삼 등급 이내다라고 하면은 인서울대학에 지원해볼 만하고, 이 자사고나 특목고에서 내신이 한 오 등급 이내다 그러면 이제 인서울 학교를 지원해볼 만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일반고든 자사고든 특목고든 상위권 내신을 유지하는 건 어디서나 힘든 건 마찬가지예요. 정말 잘하는 학생들 어디에나 존재하고요. 이 학생들이 소홀히 공부하는 거 아니죠. 다 누구나 치열하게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어디에서든 내신 관리가 쉬운 곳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조언을 해준다면 내가 가고 싶은 진로나 희망 분야에 대한 어떤 특화된 프로그램이 자사고나 특목고에 있다. 그러면 그 학교에 진학을 하는 게 조금 대학 입시에 있어서 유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각 대학들이요, 전공과 관련해서 확인해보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음, 뭐 전공 적합성이라든지 이런 거를 볼 때 이 학생이 전기전자학과에 입학을 하고 싶다면 수학에서는 뭐 미적분 기하를 선택을 하는 게 좋고, 과학은 물리 원, 투, 화학 원을 선택하는 게 좋다라는 이런 핵심 과목, 뭐 권장 과목을 이렇게 나눠놔서 이렇게 발표를 하기도 해요. 그러면 내가 전기전자에 전공을 하고 싶다, 전기전자학과로 진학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런 과목을 선택을 해야 되고, 이런 과목과 관련된 프로그램이 그 학교에 있다면 내가 이 학과를 입학하는 데 있어서 대학 입시를 진행, 준비하는 데 있어서 유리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가 좀 공부하기 쉬울까요? 유리할까요? 이런 걸 고민하기보다는 내가 이런 쪽의 전공을 전공하고 싶은데 이 전공과 관련된 선택 과목이 그 학교에 잘 개설이 되어 있는지, 이 과목과 관련된 특별한 프로그램이라든지 교육과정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고 오, 그런 게 마련이 되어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이런 자사고나 특목고로 진학하는 게 대학 입시에 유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도움이 되셨나요? 자, 이렇게 해서 고등학교, 중학교와 달라지는 고등학교 생활에 대해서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는 또 삼 부에서 또 고등학교에서의 내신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내용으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